매 끼니마다 쏟아져 나오는 먹고 남은 음식들. 그 속에서 간암을 부르는 강력한 발암물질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사실 여러분 알고 계셨습니까? 짧게는 하루에서 길게는 일주일까지 방치되는 음식물 쓰레기. 과연 괜찮은 걸까요? 세 집의 음식물 쓰레기 오염도를 측정해 봤습니다. 자, 그 결과 먼저 삼천이 훌쩍 넘는 수치가 나왔고요.
예.
두 번째는 사천에 육박하는 오염도를 보입니다. 한 집에서는 무려 구천이 넘는 수치를 보이기도 했는데요. 이백인 변기, 천팔백인 쓰레기통과 비교하면 어마어마하게 높은 오염도입니다. 상온에 음식물 쓰레기 일 그램을 방치했을 때 열 시간 후면 일억 마리의 세균이, 그리고 열다섯 시간 후에는 무려 백억 마리의 세균이 발생한다고 하는데요. 하루 일 킬로그램의 음식물 쓰레기가 나온다면 얼마나 많은 세균이 생길지 상상이 되십니까? 더 큰 문제는 세균 번식과 함께 아플라톡신이라는 물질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아플라톡신이라는 독성이 강한 독소를 만들어내서 이로 인해서 간염이라던가 아니면 심할 경우에는 간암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이제 흡수될 수 있는데요. 호흡기로도 체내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게다가 곰팡이 독소인 아플라톡신은 피부를 통해 흡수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여러분, 음식물 쓰레기 버릴 때 그냥 맨손으로 버리는 경우 많으셨을 겁니다.
네. 네. 귀찮아갖고 얼른 올라가서 씻으면 되지.
그러나 아플라톡신은 제거 또한 쉽지 않다고 합니다.
아플라톡신이 음식물 쓰레기 안에 생기게 되면은요, 이것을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세척을 한다거나 또는 어느 부분을 도려내거나 또는 가열을 해서 제거가 되지 않기 때문에 계속 잔존해서 남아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잘못 알고 있는 음식물 쓰레기와 분쇄기에 대한 오해와 진실, 분쇄기를 마치 수질 오염의 주범인 것처럼 국민을 오인하게 만들고 있는 가짜 뉴스를 공공의 이익과 국민의 알 권리 차원에서 공개하는 채널입니다. 가정에서 배출하는 생활 쓰레기 처리 방법은 사실상 소각 아니면은 매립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모든 쓰레기 문제의 원인을 들여다보면 소각 매립이 안 되는 음식물 쓰레기를 집 밖에 배출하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도시에 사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내가 버린 음식이 어디로 가는지 궁금해하지 않습니다.
바쁜 일상에 편리하게 먹고 버리며 눈앞에서 쓰레기가 치워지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죠. 하지만 보이지 않는다고 사라지는 걸까요?
그렇다면 음식 찌꺼기를 집안에서 처리하는 방법으로는 변기에 버리거나 아니면 싱크대에 분쇄기를 설치하거나 아니면 집안에 가축을 키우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분쇄기를 설치하면 하천이 오염된다고 하는데 모든 가정의 생활하수를 보시면 싱크대, 세탁실, 욕실은 오수관으로 바로 가지만 화장실은 정화조를 거쳐서 오수관으로 갑니다. 사람이 음식을 먹으면 밥 따로, 국 따로, 반찬 따로 이렇게 따로따로 가지 않고 목구멍 하나로 가듯이 생활하수도 마찬가지로 옥내 배출하면 공공하수도를 통해서 하수 종말 처리장, 곧 물 재생센터로 가는 겁니다. 때문에 어느 누구도 생활하수에 대해서 또 거름망을 통해서 빠져나가는 은폐수에 대해서 문제 삼지 않습니다. 이유는 오염이 되지 않기 때문에 문제 삼지 않는 겁니다. 그럼에도 분쇄기만 설치하면 은폐수가 마치 따로 가는 것처럼 허위사실을 유포하려거든 차라리 모든 가정의 배수구 구멍은 다 막아야 한다고 주장하는 것이 더 설득력이 있지 않겠습니까?
딱 매번 갖다 버려야 되니까 이 물기 이거 많은 비닐을 들고 다니는 것도 힘들고 싫고 사람들 보기에도 안 좋잖아요.
가장 하기 힘든 가사노동 일 위가 육아라면 가장 하기 싫은 가사노동 일 위는 음식물 쓰레기 배출이라고 합니다.
뭐 하는 거냐?
아니, 나가는 길에.
야! 나와라!
누가 하면 어때?
원래 아빠 담당이야?
아빠 담당? 이거나.
찢어져!
쓰레기 담당? 내 눈앞에서 내 아들이 이딴 거 들고 출근한 걸 난 못 봐. 이거나.
아이, 아이, 아이!
이거 놓으라고!
야, 니까짓 게 뭔데 내 아들한테 이딴 걸 시켜. 멀쩡하게 출근한 남편 보고 더러운 음식물 쓰레기 들고 나가라는 게 말이 되냐? 그 싸구려 손톱 아낄 생각 말고 네가 해. 내 아들이 네 종이냐? 뭘 잘했다고 뻔뻔하게. 아, 치우지 말라니까!
전 어머니가 왜 이렇게 화를 내시는지 이해 못하겠습니다. 음식물 쓰레기 버리는 건 집안 식구면 누구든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노는 사람도 아니고요.
그럼에도 소위 최첨단 국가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바뀌지 않고 있는 게 있다면 그게 바로 이 거름망에 모았다 버리는 재래식 싱크대일 겁니다. 이 거름망만큼은 계층 간의 차별 없이 어느 가정이든 간에 유일하게 똑같습니다. 싱크대와 화장실의 특징은 모아두면 악취가 나기 때문에 과거에는 모두 집 밖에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주거 형태가 공동주택으로 바뀌면서 화장실은 요강 대신 이렇게 수세식으로 교체합니다. 하지만 싱크대는 요강 역할을 하는 이 거름망에 담아 배출하는 재래식 방식 그대로 집안에 남아 있습니다. 왜 싱크대만 아직까지 재래식일까요? 이 거름망을 제거하고 분쇄기만 설치하면 화장실처럼 수세식으로 바뀌는데, 그렇게 되면 국민의 삶의 질이 달라지는데 누가 국민에게 배출 고통을 강요하는 걸까요? 도대체 분쇄기가 무슨 역할을 하길래
매일 나오는 음식물 쓰레기는 어느 집이나 골칫덩어리입니다. 특히 쓰레기 해양 투기가 금지되면서 음식물 쓰레기 처리 문제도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음식물 쓰레기를 재활용하려는 기술적인 노력들도 있지만 염분이 많은 우리 음식 특성상 이마저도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최근 음식물 쓰레기를 잘게 분쇄해서 하수도로 버리는 오물 분쇄기 규제 완화가 검토되고 있습니다. 이미 경기도에서는 시범사업으로 진행하고 있는데요. 처치 곤란한 음식물 쓰레기의 해답으로 대두된 오물 분쇄기, 그 원리와 사용에 문제점은 없는지 짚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사실 분리배출을 하다 보면은 그 냄새도 나고 뭐 여러 가지 이제 번거롭습니다. 그래서 디스포저를 최근에 쓰는 가정이 이제 많이 생긴 것 같아요. 디스포저라는 게 정확히 무엇을 의미하나요?
디스포저는 주방용 오물 분쇄기라고도 하는데요. 간단히 말씀드리면 싱크대에 분쇄기를 설치하고 거기서 음식물 쓰레기를 갈아서 수도수와 함께 하수도로 흘려보내는 어떤 장치를 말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분쇄기 원리는 사실상 단순합니다. 사람도 음식을 그냥 삼키면 체하기 때문에 꼭꼭 씹어 먹듯이 분쇄기도 마찬가지로 음식물을 그냥 버리면 배관이 막히기 때문에 막히지 않도록 씹어먹는 치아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이렇듯이 분쇄기 기능은 단지 화장실 변기처럼 막히지 않도록 하는 하나의 도구 역할에 불과한 겁니다. 그럼에도 논란이 가중되는 분쇄기 시범사업 과정과 결과를 보시겠습니다. 서울시와 경기도가 이미 오래전에 추진한 바 있는 분쇄기 시범사업은 대통령 공약사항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판매와 사용이 전면 금지됐지만 이명박 전 대통령이 디스포저 허용을 공약으로 내세우면서 다시 허용 방침으로 선회했습니다.
쓰레기를 줄이면서 폐기물을 자원으로 활용하는 순환경제 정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어느 건물에 살든 음식물 쓰레기를 별도로 버려야 했습니다. 앞으로는 신축 건물에 분쇄기를 설치해서 음식물 쓰레기 발생량을 줄이고.
예나 지금이나 분쇄기에 대한 논란은 크게 보면 두 가지인데, 하나는 배수 관로가 막힌다는 것이고 또 하나는 수질오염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서울시는 배수관로, 경기도는 수질오염 시범사업을 추진합니다.
오물 분쇄기는 뭐 사실 잘 들어보지 못하는 말인데 어떤 장치인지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이 분쇄기는 디스포저라고 불리는데요.
네.
사진을 준비했는데 보실까요? 네, 보시면 이렇게 모터로 칼날을 회전시켜 음식물 찌꺼기를 잘게 부수고 하수도로 흘려보내는 음식물 처리 기계입니다.
식사를 하고 남은 음식물 찌꺼기는 이제 따로 모아서 버리는데 냄새가 심해서 좀 고역이었죠. 자, 쓰레기를 갈아서 하수구에 그냥 버린다면 참 편리할 것 같은데, 그런데 오물 분쇄기 사용이 이제 허용이 된 겁니까?
네, 그렇습니다. 지난해 시월 이십이일부터 환경부가 일정 요건을 갖춘 오물 분쇄기에 대해 허용을 하면서 사용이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이천구 년 당시 서울시 오세훈 시장은 약 천 세대를 대상으로 노원구 공릉동 대주아파트는 주방오수 전처리 방식, 곧 주방오수만 분리해서 따로 처리하는 방식인데, 오세훈 시장이 이곳에서 직접 시연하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영등포구 당산동 대우아파트는 주방오수 분뇨 합병 처리 방식, 곧 주방오수와 화장실 분뇨 정화조를 합쳐서 처리하는 병합 처리 방식을 채택했고, 마지막으로 인근에 서남물재생센터가 있는 강서구 방화동 서강아파트는 분류식이라고 해서 전처리 시설을 거치지 않는 직배출 방식을 채택하는 옥내배관 시범사업을 추진했습니다.
음식물 쓰레기를 처리하는 건 모든 주부들에게 항상 골칫거리입니다.
여름에는 냄새나고 벌레 생기고 겨울에는 너무 추워서 쓰레기 버릴 때마다 스트레스 받아요.
하지만 이 주부는 먹다 남은 음식, 오래된 음식을 설거지를 하면서 싱크대 배수구에 그대로 버립니다. 음식물 쓰레기를 일일이 분리수거하지 않아도 되는 분쇄기 덕분입니다.
일단 남편들도 너무 좋아하죠. 집안에서 바로바로 해결해 나가니까는 생활 수준이 향상된 그런 기분이 느껴져요.
비록 의미 없는 가정이지만 만약 후임 박원순 시장이 이 정책을 폐지하지 않고 계속 추진하였더라면 지금쯤 서울은 물론 전국의 모든 가정은 음식물 쓰레기 배출 고통에서 해방되는 수세식 싱크대로 바뀌었을 거라 확신합니다.
왜냐하면 그때 당시 박원순 시장은 하수도 보급률을 누구보다 잘 알 수밖에 없는 한국 상하수도협회 칠 대 팔 대 협회장을 역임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가정에서도 선진국처럼 말입니다. 어, 음식물 분쇄기, 또 일명 디스포저라고 하는 그걸로 가지고 갈아가지고 하수구에 버리는 거지요. 그 하수구의 일부 막힘 현상이라는 이런 것 때문에 지금까지 우리나라에서 금지를 했는데, 이 하수구를 계속해서 개량해 나가고 하면 충분히 우리가 가능하고, 또 하수에 음식물이 들어감으로 해가지고 오히려 하수 처리 효율이 증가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유기물이 늘어나고 이걸 잘 처리가 되고 있어요. 외국에서는 충분히 잘하고 있었는데 우리도 그렇게 바꾸어 나가야 되는 거죠.
시범사업 추진부터 폐지되는 과정을 직접 지켜봤던 저는 이 정책의 문제점과 해결 방안을 찾기 위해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고 있는 과정 중에 전임 오세훈 시장을 만나게 됩니다. 김영삼 대통령 서거일인 이천십오 년 십일월 이십이일 서울대병원 장례식장에서 만나 당시 시범사업 과정을 설명한 후 오 시장의 정치 복귀 요청을 의미하는 유종의 미를 거두어달라는 메시지에 연락처를 주시면서 화답하셨고, 이듬해 이천십육 년 정세균 후보와 함께 종로 보궐선거에 출마하며 정치권에 복귀하셨습니다. 그때 당시 저와 약속 기억하신다면 유종의 미를 거두시길 바랍니다. 이천십이 년 당시 경기도 김문수 지사도 남양주와 여주 등 약 사백 세대를 대상으로 공공하수도 시범사업을 추진한 바 있습니다. 시범사업을 추진했던 김문수 지사가 이천십삼 년 발표하신 기사 내용입니다. 우리나라도 선진국 대열에 들어섰으나 쓰레기만큼은 아니다. 선진국에서 음식물 쓰레기를 봉투에 담아 버리는 일은 거의 없다. 디스포저는 주부들이 원하는 사업이다. 신도시 도입 때부터 추진됐어야 했는데 늦은 감이 있다. 십여 년 전부터 고민해온 일이다. 우리 도가 성공적으로 도입하면 대한민국 모든 주부가 감사할 것이다. 안 된다는 생각보다 합리적인 방법을 모색해야 할 것이다.
디스포저는 세계적인 수출 상품이 될 수 있다. 우리나라가 원래 물건 만드는 건 세계 제일이다. 음식 쓰레기 처리는 환경산업 발전에도 중요한 일이다. 그간 환경부에서 일관되게 안 된다 했는데 사실 안 될 이유가 없다. 우리나라는 아파트 거주 비율이 높다. 경기도도 아파트의 비율이 주거의 육십오 퍼센트 정도다. 환경부와 긴밀히 협력해 우리 도가 시작하길 바란다. 환경부 관계자는 국내의 하수 처리는 합류식이라서 바로 디스포저를 실시하면 하수 처리에 어려움이 생긴다. 분류식으로 해야 처리가 가능하기에 전면적으로는 어려움이 있지만 해결점을 찾아보겠다. 환경부는 역시 합류식과 분류식을 따지면서 부정적 의견을 제시합니다. 이에 김 지사는 어려운 점을 해결하는 것이 우리 공무원이 할 일이다. 남이 안 하는 것을 우리가 해야 한다. 주부들이 다 열망하고 있다. 이 문제는 추후 별도로 직접 내게 보고해달라. 이렇게 강조하신 이유는 주부들이 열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네.
주부들 반응은 어떤가요?
다 좋아해요. 얼마 전에 같이 우리 여기 쓰신 이 부녀회원들 모았는데 그것 때문에 이사 안 간다는 분들도 많아요.
뭔가 갈리는 소리가 들리네. 진짜 뭐가 있는 건가?
일반 하수구 같은데 진짜 분쇄가 되네요.
평소라면 음식물 쓰레기 버리러 나갔을 시간에 느긋하고 우아하게 차 한 잔 즐기시는 어머님. 그저 일거리 하나 줄었을 뿐인데 이렇게도 여유가 생기네요.
예, 음식물 쓰레기 매일매일 나오는데 모아뒀다가 버리기는 어, 냄새도 나고 위생에도 좋지 않고 굉장히 불편했었거든요. 지금 저희가 저거 제품을 쓰고 나서는 굉장히 편리해졌어요. 바로바로 설거지 하면서 하수구로 내려가니까 너무 편리하고요. 주방이 첫째 깨끗해지고 어, 위생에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서 정말 좋아요. 저희 남편이 더 좋아한다니까요.
편리한 생활을 만드는 자그마한 변화. 작은 변화가 안겨주는 소소한 행복.